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잉글우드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뭐 코스메카 코리아의 미국 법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말 그대로 미국 내에서 화장품 제조와 생산시설을 갖고 이 화장품 OEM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최근 들어서 북미 지역에 이 한국 화장품, 이제 한국식 화장품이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이 화장품 사업에 들어 뛰어드는 이런 중소 브랜드들, 신규 이제 벤처 브랜드들이죠. 그런 브랜드들이 잉글우드랩 코리아에다가 이 일감을 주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한국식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라는 게 미국 내에 있는 이 화장품 브랜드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잉글우드랩은 꾸준히 실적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그 가장 큰 고객사가 이 거래 관계를 기존의 턴키, 즉 이 어떤 어떤 화장품 만들어 주세요 하고 요구를 받으면 그에 관련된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만들어서 그 속 회사, 화장품 회사 브랜드를 붙여가지고 용기까지 다 해가지고 만들어서 완납을 하는 그런 형태에서 사업 구조에서 그 상대방에서 이제 용기를 자기들이 사입을 해서 넣어주면 그 용기 숫자만큼을 그 채워서 다시 돌려주는 그런 형태로 사업 구조가 바뀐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지난해 삼 분기 때 이제 실적이 발표되면서 이제 모두를 이제 어닝 쇼크를 하게 한 것인데요. 이 주된 고객사, 주고객사가 이 거래 구조를 바꾸면서 이 용기, 화장품 용기를 사입으로 저희들이 넣어줘야 되는데 이 제대로 사입되는 그 용기를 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용기가 못 들어와서 생산 라인을 쉬게 되는 경우가 발생한 것이죠. 그래서 매출 외형이 줄어들었습니다. 삼 분기 때. 그리고 이러한 그 거래가 이제 사 분기 때도 계속 이어지면서 작년 하반기는 완전히 장사를 죽순 것이죠. 그런 부분 때문에 잉글우드랩의 실적이 좀 나빠져서 이거는 그 모회사인 코스메카 코리아까지도 좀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잉글우드랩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이 독립 브랜드들 덕분에 성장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 그렇게 해서 거래처를 큰 데를 잡았는데 그게 이 화장품 용기를 제때 넣어주지 않아서 결국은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지난 삼 분기 때 주가도 급락이 나타났고 충격을 좀 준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실적은 견조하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횡보를 하면서 이런 거래처의 이런 용기 수급이 좀 안정화될 때를 좀 기다려왔는데 이게 이제 올해 들어와서 이 다시금 이 용기가 좀 괜찮게 수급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이 트럼프의 이런 화장품, 그러니까 화장품뿐 아니라 트럼프의 이런 그 보호무역주의, 해외에서 수입하는 모든 물품에 대해서 보편 관세를 매기겠다는 이런 정책이 오히려 해외에서 들어오는 화장품들의 가격을 올려주면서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이 OEM, ODM 화장품 가격을 상대적으로 싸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가져온 것이죠. 그 덕분에 미국 내에서 독립 브랜드로 영업을 하는 화장품 회사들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오이엠이나 오디엠을 더 그 가속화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드랩, 잉글우드랩은 미국 내에 생산법인과 영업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북미 지역에서 이 만들어서 미국과 이런 데다 이제 다 그 이 화장품을 미국 내에서 이제 유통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오이엠으로 하기 때문에 이 발주를 주는 그 브랜드의 그 그러니까 독립 브랜드의 그 브랜드를 붙여서 납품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무엇이 됐던 간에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일으키면서 미국 내 생산 시설을 갖고 미국 내에서 영업하는 기업들이 오히려 이제 가격 면에서 좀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이 잉글우드랩은 기본적으로 이 기초 화장품의 그 가장 큰 매출 비중이 있습니다. 요번에도 이제 삼 분기 때, 작년 삼 분기죠. 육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이 기초 화장품이 발생했고, 기능성 화장품 쪽에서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삼 분기는 말 그대로 이제 주된 거래처가 이 매출이 줄어들면서 매출 외형이 재작년보다는 좀 많이 좀 줄어든 편입니다. 천삼십삼억인데 재작년에는 천백오십억 정도 매출을 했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백육십억을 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 백십일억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백삼십육억에서 팔십칠억으로 급감을 했죠. 그 덕분에 주가도 아주 폭락을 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매출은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영업이익은 이십팔 퍼센트 정도 감소하면서 시장에서는 어닝 쇼크로 받아들이는. 근데 그 전까지 잉글우드랩이 좀 잘못한 게 뭐냐면, 저번에도 한번 발-, 이 삼 분기 실적 발표하기 직전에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실적이 이렇게 그 주된 거래처의 잘못으로 이 실적이 줄어들 것 같으면 미리 시장에 notice를 줬어야 됩니다. 이 주된 거래처하고 거래 관계가 바-, 거래 이제 관행이 바뀌어서 그런 부분이 실적에 부정적으로 미칠 수 있다. 이 정도는 notice를 줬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다가 그냥 실적이 계속 늘다가 갑자기 실적이 나빠지는 그런 삼 분기 실적을 시장에 내놔버렸어요. 이거는 전적으로 이 잉글우드랩의 아이알을 담당하는 사람이 잘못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실적이 나빠질 것 같으면 미리 시장에 notice를 줍니다. 우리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도 실적이 둔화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해주는데 잉글우드랩은 그런 notice를 주지 않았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나름대로 뭐 일 분기, 이 분기 뭐 매출이 계속 줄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이게 이제 그 전반적으로 그렇게 뭐 크게 나빠진다고 볼 수는 없지만 특히 삼 분기 때 확실히 나빠진 게 눈에 띄죠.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게 확 줄었죠. 예. 그래서 이제 시장에 충격을 줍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적자로 돌아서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큰 충격을 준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게 이렇게 나빠지게 된 이유가 주된 거래처, 주된 거래처의 이런 거래 관계, 관행이 바뀌면서 말 그대로 턴키로 다 받던 걸 이제 non turnkey로 받으면 말 그대로 이제 그 화장품을 상대방 고객처가 사입으로 넣어줘야만 거기에 이제 용, 그 화장품을 채워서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장품 용기를 안 주면 생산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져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최대주인 코스맥하고 여기 이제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전체 이제 특수관계인 쪽은 사십사 점 공팔 퍼센트, 최대주 쪽은 사십사 점 공팔 퍼센트고 여기에 이제 이대주 니, 니혼 콜마 이쪽이 약 십 점 공칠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주 쪽은 삼십칠 점 이육 퍼센트. 그래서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죠. 자, 보시게 되면 그 코스메카 코리아 밑에 한국 법인이 있고 중국 법인과 미국 법인, 특히 미국 법인은 잉글우드 랩을 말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코스메카 같은 경우도 중국도 경기 침체로 부진하고 미국 쪽은 잉글우드 랩의 고객 관계가, 고객 관리를 잘못해서 또 실적이 좀 나빠지고 그런 것 때문에 코스메카 코리아는 솔직히 좀 국내 경기가 나빠서 어렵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그래서 코스메카 주-, 코리아도 지난해 삼 분기 때 이 잉글우드랩 주가가 폭락하면서 같이 동반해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이제 이익 배당 이십억 내에서 그 배당을 하겠다 그러는데 이번에 실제로 한 십구억 구천인가 거의 이십억 가까이 배당을 했습니다. 현금 배당을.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잉글우드랩이 실적을 발표했을 때 그게 이제 그 전에 notice를 전혀 안 주고 갑자기 그냥 이렇게 나빠지는 실적을 공개하면서 말 그대로 시간 외거래에서 하한가를 맞았어요. 이게 이제 충격을 줬죠. 그리고 그때 이후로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지난번 하반기 들어와서 실적이 이렇게 나빠지는 게 보이고 이게 이제 그 거래 관계가 바뀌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실제로 이제 삼 분기 실적이 확실히 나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빠진 실적에 대해서 시장에 notice 안 주니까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실적이 공개했을 때 충격을 빵 준 거죠.
근데 이런 거는 실제로 그 회사가 잘못한 겁니다. 회사가. 회사가 미리 노티를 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한번 하락을 한 이후에 거의 뭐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이러한 잉글우드랩의 이 주된 고객사의 여러 가지 문제와 또 한편으로 이제 그 트럼프의 이 관세 전쟁 이런 게 미국 내 생산법인을 갖고 있는 잉글우드랩에게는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잉글우드랩은 오히려 주가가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을 했죠. 이 말뜻은 기존 거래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튈 거라는 것을 예고해 주는 겁니다. 잉글우드랩의 지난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이제 달러로 이제 표시를 하는데 이걸 원화로 환산하면 원달러 환율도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실제로 한 만 삼천 원 정도, 만 삼천 원 정도가 작년 실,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는 적정 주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